명동에 위치한 도삭면 맛집 란주칼면에 다녀왔어요.
명동에 일이 있어 갔다가 또간집에서 본 기억이 나서 들어가 보았고요. 1시쯤 가서 웨이팅 없이 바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또간집의 파워가 얼마나 크던지 모두가 풍자가 먹은 탕수육과 해물 도삭면을 먹고 있었지만 중화권 관광객들은 마라탕 도삭면을 많이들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도삭면이 나왔습니다. 풍자가 이야기한 대로 면발은 쫄깃하고 식감이 좋았어요. 도삭면이 잘못 떠서 두꺼우면 정말 물리고 밀가루 맛이 강해지는데요. 알맞은 사이즈로 면발은 정말 쫄깃하니 좋았어요. 해산물은 정말 신선한 재료들이 푸짐하게 들어간 재료들을 아끼지 않고 썼다는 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웠던 건 홍합 상태가 별로였고 볶음 양념 소스가 저에게는 너무 평범했던 것 같았어요. 도삭면 맛집이라고 소문난 곳을 몇 번 먹어보니 크게 특별함은 없었던 것 같았어요. 재밌는 건 이 집에 나오는 김치가 칼국수 맛집에서 나올 만한 맛이라 저는 <laughs> 이 궁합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도삭면을 많이 드셔보지 않으신 분들은 try 해보는 것도 좋겠지만 이 더운 날씨에 줄을 서서 먹을 만큼 한 곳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재방문은 안 할 듯 하고요. 제 점수는 10점 만점에 7점입니다. 광고성에 속아 여러분들의 소중한 식도락 여행이 망치는 일이 없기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